상관은 당연히 들어가는 게 맞는 거고. 아, 저 들어간 돈도 계산을 해주셔야죠, 솔직히.
아니, <laughs> 딜러님.
아, 그만 좀 하세요, 진짜. 저도 딜러분이시니까 저도 제 마음 이해하실 거고.
예.
아, 저는 이해 못 하겠는데. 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저희 세일카로 사기당하신 분이 도움을 요청하셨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본의 아니게 이제 사기를 당하셨잖아요. 어떤 내용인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차를 바꾸고 싶어서 2년 전에 구입했던 딜러한테 연락을 했고, 그 친구가 지금 일을 하지 않아서 소개받아서 구매를 한 상황이고요. 차가 이제 수원에 있는 말리부를 소개를 해주셨더라고요. 그 캐피탈을 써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 그 전에 차는 이제 폐차시킨다고 가져간 상태였고요. 그래서 계약서 상에는 말리부를 900만 원에 매매 계약을 썼는데 캐피탈을 20%짜리 쓴 상황이고, 저희 혹시 몰라서 말리부를 좀 구글링을 해보니까 750만 원대에 매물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것만 봐도 사실 마진을 많이 남긴 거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이제 억울하지 않나. 너무 이제 저희도 화가 나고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렇죠. 이게 아무래도 사기 당한 것 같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다라고 해서 대표님께 전화를 드린 거고,
일단은 뭐 아시겠지만 법 자체가 내가 차를 비싸게 주고 샀다고 해서 경찰서에 가서 도움을 요청해도 그럼 안 사면 되지 왜 굳이 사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힘들어 하시냐. 이거 어떻게 보면은 사기잖아요. 이것도 사기를 누가 알면서 당한 사람 누가 있겠어요. 모르니까 그냥 당하는 건데 779만 원에 이제 구글에 올라왔었어요. 그게 현재 딜러들이 올려놓은 금액이에요.
네.
물론 허위는 아니시지만 제가 내용을 들어보면 이 친구는 아예 애초부터 고마진으로 작업을 할 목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부터. 그렇기 때문에 779만 원 올려놓은 거를 1100만 원에 팔아먹은 거잖아요. 이전비 포함해서. 그 금액도 크지만 우리 고객님이 또 차가 있으셔서 그것도 못해도 한 뭐 최하 2009년식이면 돈 100만 원은 받을 수가 있어요. 전후반이지만 물론. 근데 라세트 프리미엄에 대해서 단돈 1원도 못 받으셨단 말이에요.
폐차한다고.
폐차하면 폐차비도 줘야 된단 말이에요, 고객님. 근데 폐차비도 못 받으셨죠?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그냥 우리 고객님에게 우습게 본 거죠. 아, 이건 밥이다. 내가 그냥 싹 뭐 탈탈 털어 먹어야 돼. 이 생각으로 접근한 것 같아요. 악질적인 딜러고 잘못된 딜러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참 이게 웃긴 게 대부적으로 이제 악용해서 고금리, 완전 고금리 20%까지 우리 고객님한테 이제 꼬신 거죠. 어떻게 보면 고객님 뭐 형편 이 정도는 뭐 신경도 안 써요. 자기들은 돈만 챙기면 된다 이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말 그대로 다 사기꾼이거든요. 또 이런 피해를 또 겪으셔가지고 많이 좀 씁쓸하네요. 제가 생각할 때는. 또 우연찮게 저를 아셔갖고 도움 요청해 주셔가지고 무조건 도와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 그러면요. <laughs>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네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 이거 다른 게 아니고 그 8월 9일 날 말리부를 구매하셨더라고요. 이게 지금 뭐 정상적인 거래가 아닌 것 같아서 전화 좀 드렸거든요. 근데 이게 시세가 왜 비싸죠?
시세가 비싸다고요?
예.
저희도 지금 기본 마진을 지켜보죠.
마진을 얼마나 넣으시고 요즘에 하바 넣으면 걸리잖아요.
그게 제가 뭐 잘못한 게 있나요, 혹시?
그거 본인이 더 잘 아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뭘 잘못했죠?
아, 잘못한 걸 모르시는 거예요?
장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마진을 넣는 건 당연한 거고
야, 그러면 700만 원짜리가 한 300 남겨도 뭐 상관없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그런 건 아니고요.
지금 그런 뜻으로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게까지는 아니고요, 저희도.
네, 네, 네,
예, 그게 제가 1,000만 원 진행을 했고요.
네,
네, 그 동생분이랑 얘기를 할 때도 1,000만 원에 맞춰서 같이 다 진행하자라고 얘기를 했었던 부분인 거고, 무슨 말씀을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뭐 딱히 뭐 <laughs> 잘못한 게 있나요?
네,
와갖고 저희 기존에 저희 또 거래했던 고객이고 진행을 도와달라고 해놓고 제가 또 진행을 도와드린 건데, 예, 제가 뭐 크게 뭐 문제가 될 게 있었을까요?
네, 네,
그럼 딜러님 문제될 게 없었다 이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예, 뭐 이렇게 크게 문제될 건 없었어요.
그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구글에 차번호 치면 779만 원이에요.
네.
근데 이게 어떻게 1000만 원이 되죠?
저희는 900만 원 계약을 했고요.
네,
그게 답니다, 저는.
그러면은 그 라세티 그 폐차한 거, 그거는 폐차비도 안 주고 돈을 왜 한 푼도 안 줬을까요?
아니요, 그거는 제가 막 얘기했어요.
뭐라고요?
그거는 외판이 내판이 있었고 촉매가 막혔어요.
네,
예, 그래가지고 제가 수리해가지고 그 부분 제가 처리한다고 그 동생이랑 얘기했었어요.
예,
수리하고 처리한다는 무슨 말씀이죠?
이거를 폐차를 하든가 아니면 내가 직접 하든가 아니면은 내가 알아서 지방에 있는 딜러들한테 날려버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내가 알아서 처리를 해달라고 했고, 근데 이게 수리비가 들어가다 보니까 내가 금액적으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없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동생이랑 협의가 됐었던 부분이에요.
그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말씀하실 때?
어떤 게
폐차하면 폐차비 고철값 나오잖아. 고철값.
아, 그 고철값을 그럼 달라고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 동생이?
아, 그러면요, 그거 기본이잖아요. 딜러님이 그거 기본 상식일 텐데 그걸 모르세요?
아니, 그게 왜 그랬냐면 제가 동생이랑 얘기를 할 때는 요거를 남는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알아서 하겠다, 이제 그렇게 얘기가 됐었거든요.
네,
구두상으로는 의미가 없는 것 같잖아요. 그리고 이거 계약서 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세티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저도 솔직히, 아니, 폐차값을 달라 그러면은 저도 지금 제가 그거를 수리한 부분에 대해서 동생이랑도 얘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기존에 저희 거 다 이용했었던 손님이에요. 저랑 친해요, 손님이. 근데 뭐 형분이라 그래가지고 그때 며칠 전에 다른 분이 전화가 왔었는데 저한테 뭐 할부를 왜 진행했냐고 돈이 있는데 굳이.
네.
근데 이제 또 다른 형이라고 전화가 오셔서 말씀을 하신
이거,
왜 그러냐면 할부가, 딜러님, 할부가 이게 고금리 아니에요.
거야.
고금리 20% 이상이 나오는 게 어디 있어요? 이거 대부 쓰셨잖아요. 이거.
네, 대부를 했어요.
그 대부 쓰면 그걸 고객님 만약에 동생이나 누가 산다 그러면은 야 너무 비싸니까 하지 말아라. 이게 영업 방식이 아닐까요?
직접 작성해 주셔 그때 그 대부 들어가는 거 제가 다 알고요.
일단은 제가 이거 동생이랑 얘기해보고 전화 다시 금방 드릴게요. 자, 지금 저희가 얘기했던 거랑 지금 조금 말이 틀린 부분들이 있어서 캐피탈 받으신 게 1100인 줄 알았는데 1000만 원 이제 받으셨고요. 그래서 이전비는 뭐 딜러 말로는 100만 원 이전비다 뭐 그렇게 얘기했고, 900만 원 자기는 정상적으로 신고했기 때문에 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 촉매 나가봐야 재생 쓰면은 한 3, 40이면 수리가 된다 그랬어요. 그럼 이 친구는 못해도 최하 여기서 한 100만 원은 받았을 것 같아요, 최하. 그러면 이 딜러는 실질적으로 자기가 알선한 차에서도 150 남았고 차 한 대 주거니 받고는 250을 남긴 거예요. 근데 이 딜러는 내가 내 능력대로 장사하는 건데 그걸 가지고 니네가 타차하지 마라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알선을 할 때 고객님, 예를 들어서 고객님들이 대부분 차를 타고들 다니시거든요. 그러면은 이 차가 만약에 최악의 차예요. 만약에 우리가 뭐 상품화를 못 만들어요. 그러면 폐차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고철값을 당연히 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분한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뭐 저 외판 두 판 있었고 뭐 촉매가 막혔고 이분도 우리 고객님한테 얘기를 해서 돈 안 주기로 했다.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폐차할 차가 아닌데 폐차라고 지금 얘가 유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너무 우습게 본 거죠, 고객님. 우리 고객님. 일단은 고마진을 한 거는 맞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폐차비 이 차에 대해서 우리가 돈을 좀 받아야 될 것 같고, 물론 뭐 딜러가 나 몰라 배째라는 방법은 없어요, 지금은. 우리가 명분이 없다 보니까. 근데 잘못된 부분은 공론화는 무조건 시킬 거예요, 제가 이거는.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 딜러랑 얘기를 해서 다시 한번 이 잘못된 부분은 제가 얘기를 할게요.
여보세요?
아, 예. 이게 지금 보니까 차가 안에 있는 거 제가 확인했거든요.
아, 네, 밑으로 내려갔어요, 저.
예. 이게 지금 보니까 <laughs> 촉매랑 뭐 두 판 있다고 하셨는데 뭐 비용 해봐야 40, 50만 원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딜러분이 썼다고.
네, 맞아요.
예, 그러면은 딜러님 이 동생한테 이거 뭐 돈을 주셔야 되는데 왜 돈을 안 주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가 그 동생분한테도 얘기를 했었던 게 차량을 저희가 가지고 오면서 이거는 내가 뭐 영업용으로 쓰든가 그렇게 뭐 우리가 지방에다가 이제 보내든가 되겠냐라고 했을 때 오케이를 해주셨는데 그렇게 얘기가 다 끝났는데 또 갑자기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뭐 제 입장에서는 좀 <laughs> 그렇긴 하죠.
네.
근데 이 소비자분
네.
네, 저를 통화를 하게끔 해주세요. 이게 무슨 얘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거 왜 그러냐면 동생이 사실은 좋은 병을 앓고 있어요.
네.
병이 있고 현실적으로 혼자 판단하기가 매우 힘든 상황이에요. 그때 당시에도 병이 갑자기 재발해가지고 얘가 충동 구매를 한 것 같고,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듣고 제가 잘못된 부분이 있어서 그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라센티에 수리비 들어간 것도 따져보셔야죠.
한 딜러가 수리한 건데 왜 자꾸 딜러님 했다 그러죠?
아, 근데 저희 주문을 했으니까요, 딜러한테.
아니 그게 <laughs> 얼마 받은지 금액이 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건 상식적으로 딜러님이 보시 딜러님이 볼 때 이 상식적이고 이게 일반적인 거래가 아니잖아요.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지금 그 말리부 같은 경우에는 딜러 전산에 팔린 매물 보면 999로 다 돼 있어요. 왜냐면 거기 하바를 넣었으니까 당연히 숨기려고 999로 해놓고 제가 확인했고요.
아니, 하바는 사장님, 하바는 당연히 들어간 게 맞는 거고 차량은 관리를 하면서.
이거 예, 예. 아, 요즘에 당연한 게 어디 있어요, 딜러님.
네.
요즘에 누가 그런 식으로 장사를 해요?
아니, 그걸 떠나서 저도 제가 장사를 해서 벌어먹으려고 이 직업을 하는 건데 마진을 갖다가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그러면 딜러님은 일반 손님들이 딜러님한테 가면은 무조건 딜러 금액 빼주는 거 플러스 하바 플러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장사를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래요. 저는 기본적으로 그래도 마진에서 예를 들면 1,000만 원짜리를 팔았다.
예, 예, 예,
그럼 못해도 100에서 150만 원, 200만 원까지 남길 수 있다고 생각은 해요.
예,
아, 하바를 그렇게 넣으신다고요?
일단 넣고 보죠. 넣고 봐서 만약에 거래가 안 될 것 같으면 당연히 줄이는 게 당연히 깎아주는 것도 있을 것이고 뭐 당연히 그렇게 거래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닐까요?
예.
가족이나 동생들이 이제 다른 딜러한테 가가지고 하바를 그렇게 이렇게 쉽게 눈탱이 맞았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은 그때 그냥 지금처럼 똑같이 말씀하실 거예요? 아, 당연히 쟤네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아니 근데 사장님, 잠깐만 사장님, 근데 지금 말씀해 주시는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저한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의도가 그러니까 어떤 건지 저도 좀 파악 좀 해도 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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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정상적인 거래가 아닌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그 단지 그냥 그거죠?
당연하죠. 지금 말리부도 마찬가지고 라세티도 지금 동생이 단돈 1원도 못 받았다는 게 이해가 안 가죠. 상식적으로. 이거
그럼 사장님 지금 말씀해 주시는 게 지금 저도 제가 지금 요거를 내가 얼마를 지원을 정확하게 해줬는지 저도 지금 보고요.
예,
1분 안으로 바로 전화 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나는 하바 넣는 거 당연해. 뭐 이렇게 <laughs> 당당하게 얘기하는 게 저는 정말 어처구니가 없고 할 말이 없어요. 저는 이럴 때마다 너무 야, 이 현실에 야, 이 중고차 바닥이 정말 쓰레기였구나. 저희는 절대로 그렇게 안 하거든요. 나는 한 200 정도 남기는 게 당연하다는 식으로 하는 자체가 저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그래서 자기 가족이 만약에 당했어 봐요. 그러면 그때는 지가 가만히 있겠어요? 저보다 더 난리 칠걸요? 당장 쫓아갈 거예요, 이런 딜러들이. 근데 저는 이게 싫은 거예요, 이게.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차 100만 원에 날렸고요.
네,
45만 원 지원 들어가서 제가 거기서 55만 원 남았어요.
아니, 그러면 폐차비 40이든 50이든 그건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고철값도 안 주고 그 딜러님 혼자 꿀꺽을 해요, 그거를.
아니 사장님, 그러면 그렇게 말씀하실 거면 네, 저도 뭐 그쪽에서도 뭐 오해가 있었던 걸로 하고 저도 뭐 그거에 대해서 실수한 거 인정하고요.
예, 예, 네, 예.
제가 이거 55만 원 남은 거 그냥 그대로 드릴게요. 라세티 거.
다시 전화 드릴게요, 바로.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그 라세티 2009년식 얼마 나가요?
예. 80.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이게 지금 80만원짜리란 말이에요. 이거 이 딜러가 지금 또 거짓말한 거잖아요. 진짜 이렇게 딜러들 말을 믿으면 안 돼. 이런 거짓말 살살 해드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는지 받을 거예요. 그리고 말리부에 대해서도 이 친구는 분명히 잘못한 게 없다고 계속 얘기를 할 거예요. 아니, 700만원짜리를 200 벌면은 정말 이거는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일단 이거 제가 딜러한테 통화해봤고요. 이거 폐차비 80만원이라는데
아, 저 들어간 돈도 계산을 해주시면 솔직히.
아니, <laughs> 딜러님,
아, 왜 그러세요, 진짜.
딜러님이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동생한테 80만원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폐차비는.
그렇게 달라고 그러세요. 사장님,
예.
예.
딜러분 진짜.
예, 딜러 맞아요. 세일카입니다.
아시잖아요. 저희도.
어차피 받을 돈에서.
아니, 그거는 딜러님 사정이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폐차비가 80만 원 하면 80만 원을 동생한테 줘야지 상식적으로 맞는 거 아닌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계속 캐면 캘수록 잘못된 부분들이 계속 나오니까 딜러님 이거 길게 가지 말고 그냥 짧게 짧게 끝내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짧게 짧게 끝내라고 끝내는 건데, 아니, 저도 답답하고 그래서 말하는 게 있잖아요.
예.
저기 딜러분이시니까 저도 제 마음 이해하실 거고.
예. 아, 저는 이해 못 하겠는데 어떻게 이 상황에서 이해를 해요? 지금 말리부에서도 지금 너무 심했잖아요, 이거.
폐차비 그 80만 원을 다 지불을 해달라는 말씀이신 거예요?
폐차비 80은 당연한 거죠. 딜러님 웃지 말고 말씀하세요. 이거는 웃을 일이 아닌데 왜 웃죠?
아, 그러면 저 계좌번호 저한테 문자 넣어주시고요.
예.
그냥, 예, 제가 그냥 지금 넣어드릴게요.
말리부는요?
아니, 이거 뭐야?
말리부가 하바 넣었잖아요. 하바 넣은 건 뱉어내셔야죠.
아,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건 아니죠. 그건 제가
그건 아니지. 뭐 딜러님이 이거 그건 아니죠.
판매를 해갖고 정당하게 그거는 그 이득을 저기 세금 처리까지 다 하고서 저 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바 넣고 하는 게 정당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그거는 솔직히 그거 갖다가 뭐라고 하지 말았어야죠. 제가 뭐 매각청금을 저기를 했습니까? 뭘 했습니까? 제가 백몇십만 원 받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하바를 넣고 파는 게 그러면 정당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럼요. 그거 갖다가 뭐라고 하지 말았어요.
아, 정당하다.
아, 내가 말씀 수수료를 받았어요. 뭘 받았어요, 솔직히.
수수를 받든 뭘 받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750만 원짜리에다가 하바를 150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게 어떻게 문제가 됩니까? 저도 먹고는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딜러님은 그냥 나는 하바 넣은 거는 정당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고, 이 부분에 말리부에 대해서는 뭐 줄 돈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입장세요.
그래요? 일단 알겠습니다. 딜러는 진짜 당당해요. 뭐 하바는 건 뭐 당연하다. 나는 먹고 살려고 하니까 말리부에 하바는 것까지는 네가 관여하지 마라. 정말 따끔하게 혼을 내주고 싶은데 진짜 너무 화가 나요. 저는 이럴 때마다. 지금 라세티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안 하고 싶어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마지못해 해주는 척을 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80만 원에 대해서는 받으세요 일단. 근데 이 친구가 분명히 합의서 같은 문자 보낸단 말이에요. 대꾸하지 마세요 고객님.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시고요. 예. 뭐 궁금하신 거나 뭐 그런 거 없으셨어요? 아니면 오늘 좀 어떠셨는지
일단 좀 뭐 아쉽긴 한데 네, 더 진행을 해봐야 결과가 좀 최종적으로 나올 것 같아서.
조금이라도 뭐 의심스러운 정황이 정확하게 나온다 그러면 계속 제가 집요하게 그 물고 늘어져서 다 받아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하여튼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이번 사건은 마음이 아픈 피해자에게 150만원가량의 폭리를 취하였고 현금을 가지고 있었으나 20%라는 고금리의 대부대출을 사용하게 하여 그에 대한 수익을 가지고 그도 모자라 피해자가 가진 차량까지 정리하며 이에 대한 어떠한 돈도 주지 않은 악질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혼자서는 이에 대한 어떠한 항의도 할 수 없던 피해자. 하지만 다행히도 피해자분의 가족분이 저의 세일카로 연락을 주시며 피해 회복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끝까지 어떠한 문제도 없는 정상적인 거래라며 정당하게 번 돈이라며 당당했던 딜러. 결국 피해는 회복했으나 딜러라는 이름의 사기꾼들이 아직도 건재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만큼 저의 세일카는 앞으로도 이런 사기꾼들이 사라질 때까지 더 정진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께 부탁드립니다. 피해자분에 대한 비판은 삼가주시길 바라며 사기꾼들에게 화살을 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